자, 오늘 저는 일단은 이거는 팀을 구성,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깜짝아, 암살당할 뻔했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선생님께서 저한테 맡겨주신 건 이제 어떤 거냐면요, 너무 쉬운 거라서 들고 왔습니다. 이 영미터에겐 이제 이것은 너무나 이지한 일이 돼버렸습니다. 예. 아 잠깐만, 이분 브이아이피는 몇이지? 브이아이피 구. 아 현질 능력 어느 정도 되는구나. 자, 칠천억 티피로요 성능팀을 맡겨주셨습니다. 칠천억 성능팀인데 대갈미패 넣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로 일모랑 공모를 돌립니다. 근데 잠깐만, 곧 있으면 신규 시즌 나오는데 이걸 하는 게 맞아? 야, 이거 하지 말자. 개주한테 얘기해서 신규 시즌 섞어서 하는 게 맞지 않나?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내가 저번에 차돌박이로 바꿔놨는데 왜 또 차원으로 바뀌는 거야? 아, 제발 이러지마! 제발 이러지마! 나 오랫동안 방송하고 싶단 말이야. 이러지마. 당부사항은 이터널 이언라이트가 있는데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약간의 편지를 써주셨는데, 벨링엄도 있으시네 이거? 어? 백이십삼이구나. 자, 평균 수부가 십이. 이 정도면은 십삼짜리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사이사를 가는 게 나을라나? 라이트 손흥민 다 살려가려면 투톱이 정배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아니면 사삼삼 홀딩을 하고 그냥 도미손을 포지션 파괴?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일단은 알더블유는 굴리트로 확정이에요. 이거는 뭐 더 생각해볼 것도 없고 그냥 이거 사면 됩니다. 최근에 또 이제 떨어졌죠? 오늘 목요일인데 다 백억대가 부서졌구나. 얘만 가격이 방어되는구나. 근데 확실히 써보면은요, 얘가 비싼 이유가 있어요. 비싼 이유가 있는 그런 겁니다. 예. 맞네요. 라이트 원톱이 좀 빡세네요. 피지컬 자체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사이사로 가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은 딱 깔끔할 것 같거든요. 어, 사이사로 가야겠습니다. 상철이 형도 무난하고요. 아, 근데 귀속인 게 좀 아쉽기는 한데, 기성용 가격도 싸가지고 괜찮긴 한데 대갈밀패는 넣지 말아달라고 했으니까. 까바리 겁나 싸졌다고? 까바리 요새 얼마? 오, 그러네. 아, 근데 까바리가 매물이 나올까? 진화된 매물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뭔가 이분 현질 능력에다가 토디보 보누치 넣으면은 뭔가 싫어하실 것 같아가지고. 라이트백은 역시 이 남자인데 요새 이 남자 약간 귀속의 향이 나긴 하... 오, 풀렸네. 저는 그 공짜로 주는 마르티네스 쓸 거고요. 윙어 자원에다가는 이번 레시? 아, 잘 나오긴 했는데 백이십팔 놀라놀라지 놀라시요. 아, 이게 너무 귀속이라 가지고, 아, 제가 귀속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아, 램시 포드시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얘네부터 좀 살까요? 시원시원하게 시원하다! 시원시원해! 약간의 귀속의 스멜 러쉬가 나긴 하지만 이 정도면은 살만한 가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백이십육 오진에 믿고 먹는 맛이긴 한데 아, 아 이거 씨 오히려 가격 올랐네. 아 아까 살걸 육백구십억에. 아이씨, 개준이 한 개만 대갈미패 넣으면 안 돼? 저거 하나만 대갈미패 넣으면 안 되나? 이거는 확실히 내가 써보니까 진짜 성능이 잘 나오더라고. 이 정도로 걸고, 솔직히 이제 와서 사기에는 상철이 형보단 저거 사는 게 맞아요. 상철이 형이 호불호가 갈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 호불호가 어떻게 갈리 이랬는데 보니까 호불호가 갈리더라고. 아 이제 그때 내가 느꼈어. 아 내 플레이도 이제는 비주류 플레이구나. <laughs> 네, 이렇게 하고 여기다 칸셀로 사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어제 이제 짜고 있다. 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아니 왜 들어올 때마다 이런 거야. 아니 뭐야 이거. 안 가버려는 뭐야. 자 어제 걸어놓고 나갔는데 안 사졌구나. 라이트는 구매가 좀 됐고, 자 밀코사는 구매가 됐고요. 대갈미패는 싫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성능 픽이고 저거 정도는 제가 어떻게 좀 안 되겠냐라고 하니까 개준이 오케이 하셨기 때문에 네, 밀코사는 배치를 시켰습니다. 어 까바리가 진짜 엄청 싸긴 해. 그래가지고 매물이 없나봐. 아니면 이거 살까? 이거 매물 있던데 팔백오십억이야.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야 이거 사자. 아 모르겠다. 아 몰라. 코시국 모르겠다. 야야야 이건 사. 이거는 이거는 여러분 그 저는 정말 <laughs> 성능 성능으로만 생각을 했고요. 예. 저도 이분을 굉장히 선호하진 않습니다. 저도 이 축협 관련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한 사람인데요. 이 백이십구 오지는 솔직히 팔백오십억이면 진짜 엄청 쌉니다. <laughs> 이거는 근데 또 이제 우리가 게임에서 지면은 욕바지가 한 명씩 필요합니다. 제가 이제 데이비드 베컴 이런 친구들이 이제 팀에 한 명씩 꼭 있어줘야 또 이제 게임을 하는데 힘든 시간을 극복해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건 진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여러분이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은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 갑자기 궁금하다. 지웅이는 저거 라인업에서 그럼 뺐나? 자, 이거 살게요. 어, 이거 이거 오진으로 가겠습니다. 테오 육진이 있나 혹시? 어, 가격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데 오버롤 일 차에 육진이 오히려 더 싸다. 아, 대갈미패는 웬만하면 넣지 말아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바르디올 안 하는 겁니다. 그치, 나중에 되팔 거 생각하면은 칸셀로보다는 테오가 나은 것 같은데? 이걸로 갈게요. 어, 이걸로 가겠습니다. 칸셀로보다는 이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미패가 도중에 바뀌지는 않아요. 계약이 종료된다고 해서 라이센스가 종료된다 그래가지고요. 기존의 액션 샷이었던 게 갑자기 대갈미패로 바뀐다든지 하지는 않습니다. 가볼까? 뭐야, 라이트 꽤 많네? 여덟 개, 열두 개, 열여섯 개, 스무 개, 스물한 개. 그렇지.
어? 미쳤습니까, 휴먼? 아, 이러면 이야기가 좀 다르지. 아, 이러면은 이야기가 다르긴 해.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아, 그니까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네. 아, 이야기하지. 오히려 좋아. 재물도 있고 그 다음에 진먹건 키고 라이트 짝! 그렇지! 내가 누구? 이터널 진화 장인. 나이스. 자, 업그레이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쓰잘데기 없는 라인업 참 만들어놔가지고 진짜 씨, 무슨 차은우 안 가버려 이러고 있어 이놈의 새끼야. 어? 남자 새끼가 말이야. 어? 자, 이언 라이트로 어, 백이십사로 업그레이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두 개 넣자. 정신건강을 위해서. 어. 팔레스타인전 무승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어... 음... 우리 한국 선수들은 죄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키자! 오케이! 나이스! 야, 저게 저렇게 이크리가 터지네. 야, 삼에서 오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죠? 그렇지! 야, 이거 완전 완벽한데? 야, 진짜 완벽하게 구성 다 됐다. 육진 두 개, 칠진 하나에 이것도 진화 잘 됐고, 이것도 지금 진화 잘 됐고. 야, 이거는 완벽하네요. 아니, 그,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아이. 아, 왼쪽 센터백이 눈에 띈다고요? 어허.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천억으로 이제 좀 맡겨주셨는데 진화가 너무 잘 됐고, 그 다음에 공짜카드 룰브손 백이십이짜리 육진과 그 다음에 벨링엄 백이십삼짜리 칠진이 있으셔가지고 저거 두 개는 그대로 살려서 구성을 했고요. 이언 라이트와 손흥민은 꼭 무조건 써달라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언 라이트는 솔직히 원톱으로 쓰기에는 조금 아쉽거든요. 피지컬 자체가 좋지가 않다 보니까. 그래서 투톱 체제로 기용을 했고요. 엘더블유에다가는 래시포드를 배치를 시켰습니다. 이번에 특히나 이제 슈퍼카를 달고 나와가지고 가속 질주가 다 올라가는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격 자체는 그렇게 비싸지 않게 백이십육 육진인데 육백삼십억 정도에 샀거든요. 오히려 베라이트보다 더 싼 가격에 샀어요. 그 다음에 미드필더에다가는 이제 대갈매표는 웬만하면 피해달라고 했는데요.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이번에 라크까지 달고 나면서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일포사로 배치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에다가는 스톤스와 한 자리가 좀 비어있습니다. 예, 한 자리가 이제 좀 버그로 인해서 지금 현재 여러분한테 보이지가 않는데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저기 센터백, 왼쪽 센터백을 좀 사왔어요. 그 다음에 키퍼에다가는 돈을 굳이 많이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를 배치시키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